이번엔 세 번째 핫 인물 누굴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So we'll have dinner tonight. You know, have a little karaoke, have some vodka, you know, a little, you know, hot toddies. And we just shooting, just shooting it. We getting drunk, stuff like that. He gets up and starts singing karaoke. So everybody's clapping, and he has like this eighteen piece women's band. And the whole time they play one song, one song. It was a theme from Dallas.
예, 달라스라는 미국 드라마의 주제가가 울려 퍼졌다는데 제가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 저도 어릴 적에 들었던 기억이 좀 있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어린 시절 흑백 티비에 봤던 미국 드라마 장면인데 데니스 로드맨이라는 미국의 악동 농구 선수를 초청한 자리에서 평양에서 김정은 위원장은 이 음악을 골라 들려줬네요.
네.
네. 뭐 저 반미가 나라의 그, 그 정신처럼 돼 있는 그 북한이지만 뭐 람보 영화나 음악도 뭐 모란봉 음악단, 병음악단 그 행사 때 들려오는 것도 제가 보고 그랬는데 뭐 이런 선곡이 뭐 너무 뜻밖이다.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네요.
사실 이제 로드먼이 왔을 때 뭐 북한의 이제 그러한 가요 뭐 이런 것들을 들려줄 수는 없을 거고 아마 이제 로드맨의 취향에 그나마 맞는 미국적인 그런 선곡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로드맨이 회고하는 이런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은 어 뭐 광란의 밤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고 어 제가 볼 때는 비교적 어떤 오히려 저희 기대하는 것보다도 더 좀 조용한 분위기라고 저는 오히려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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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그 신상옥 감독이 그 북한에서 이제 탈출한 다음에 여러 가지 인터뷰라든가 회고록에서 보게 되면 어 그 당시에 이제 그 김정일 그 지도자 경우에는 어 밤마다 좀 굉장하게 뭐 꼬냑 파티도 하고 또 뭐 당 간부들이 술 마시다가 하이!
네. 네. 네.
이렇게 손 하면은 나가가지고 군복 갈아입고 와서 뭐 사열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놀았다 뭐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로드맨의 표현 보면은 그래도 굉장히 뭐 이런 표현이 좀 적절하진 않지만 조용하고 얌전하게 그나마 아, 그 대접을 하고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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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로드맨이 뭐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었겠죠.
네.
<laughs> 근데 그 내용에 보면 핫이라는 용어가 들어가요.
네.
에이치오티, 핫.
네.
핫한 미녀들이라고 하는 걸 봐서는 분위기가 어땠을 거를 좀 짐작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저는 조금 의문이 들더라고요.
네. 네.
미, 북한에서 절대적 존엄, 절대적 지존이 김정은 아닙니까?
네.
근데 저렇게 어, 미국의 농구 선수를 불러서 미녀들과 같이 노래하고 술 먹고 또 본인도 노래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런 거 보면 로드먼이 본인이 정치하는 데 있어서 어느 필요성이 있었을까?
네.
네, 뭔가는 뭔가 본인이 정치하는 데 있어서 필요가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좀 이해가지 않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네.
그 체육관에서 마이크 잡고 얘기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내용들 보면 그래서 상당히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laughs> 좀 아무튼 뭐 상당히 고개가 갸우뚱해졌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스위스 유학 시절에 친구가 그 예전을 그 기억하면서 쓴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는데 농구에 많이 빠져 있었다. 십 대 시절에.
네.
스위스에서 농구에 빠졌다면 아마 그 시절에 미국 프로농구를 많이 봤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 마이클 조던이나 데니스 로드먼 다 그때 뛰었던 선수들이니까요.
네. 저랑 나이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저희 십 대 때는 뭐 시카고 불스 엔비에이에서의 마이클 조던이면 거의 모든 청소년들이 우상처럼, 음, 따랐고, 그거를, 어, 유학 시절에도 이렇게 보고 했다라면은 아, 충분하게 함께 직접 만나보고 초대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네.
근데 지금 나왔던 거는, 아, 데니스 로드먼을 너무 좋아해서 초대했다기보다는 마이클 조던의 대타다라고 얘기가, 아, 본인 스스로도 얘기를 하고 있는, 어, 상태로 볼 수 있고요.
네. 네. 네.
예전에 형, 음, 김정철과 함께 농구팀을 같이, 어, 나눠갖고 경쟁하면서 정말 지기 싫어했다라고 하는 여러 증언들이 나올 정도로 농구에 대한 마니아였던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 나오고 있는 건 과거에 있었던, 어, 김정일 시대와는 달리 그래도 서구 유럽 문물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조금 다른 리더십을 보이지 않겠는가라는 기대를, 아, 상당히 가졌지만 아쉽게도 현재까지 드러나고 있는 북한의 이, 이 리더십과 지도력에는 그런 모습들의 기대를 전혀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 같다는 아쉬움이 좀 듭니다.
네. 근데 이제 데니스 로드먼이 악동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기행이 많았잖아요.
네.
문신도 굉장히 <laughs> 자극적 있고 화려했기 때문에 우리 기준으로 보면 좀 이해하기 어려운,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김수경 교수님, 저 얘기는 바꿔 말하면 마이클 조던은 김정은의 평양 초청을 거절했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대타였다, 그 얘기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아무래도 뭐 북한의 지도자가 김정은이 불렀을 때 흔쾌히 저렇게 아무 거리낌 없이 갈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하필 그 코트의 악동이라고 불리는 데니스 로드먼이 만나는 바람에 김정은 위원장을 그 뒤로 이 이야기가 계속 회자되는 거예요.
네.
만약에 다른 사람이 갔었으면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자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언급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마치 자기가 상품처럼 이렇게 팟캐스트에 출연해서도 얘기하고 뭐 뉴스에 출연해서도 얘기하고 토크쇼에서도 얘기하고 계속 그때 얘기를 막 반복해서 얘기를 하는 게 김정은의 입장에서도 너무 당혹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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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하신 댈러스 그 주제가도 뭐 연주를 했지만 또 두 번째 방북을 했을 때는 로드먼이 요청을 해서 뭐 롤링스톤즈 이런 록 음악을 이제 연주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사실 록 음악은 이제 자유와 저항의 정신이 있는 음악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주민들에게는 자본주의 문화, 뭐 미국 문화, 한국 문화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못하게 하고 그런 건 다 퇴폐적인 문화라고 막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들을 계속 로드먼이 내가 만났고 거기서 뭐 여자들이랑 놀았고 광란의 밤을 보냈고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게 물론 북한 주민들이 이 뉴스를 접하지는 못할지 몰라도 어떤 식으로든 너무나 앞뒤가 안 맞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김정은 위원장도 매우 당혹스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다행이라면 북한의 관점에서 볼 때 다행이라면 다행인 것은 북한 주민들은 지금 이런 내용을 전혀 알 수 없다는 점이겠군요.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비 오는 금요일입니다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좀 정리를 했고요.